앨런 에임스가 받은 사랑의 메시지 이 장 이성이라는 이름 아래서 성모님의 메시지. 우리의 성모 마리아님, 장미의 냄새. 그때 성모님은 저에게 받아 쓰라고 요구하셨다. 오늘날 많은 죄가 이성이라는 이름 아래 받아들여지고 있다. 많은 악한 일들이 정당한 일처럼 보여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악의 방식이다. 악은 나쁜 것을 좋게 보이게 만들고 좋은 것을 나쁘게 보이게 만든다. 악은 사랑을 증오로 바꾸어 놓고 올바른 것을 무엇인가 수치스러운 것으로 바꾸어 놓고 그리고 거짓말을 진리로 바꾸어 놓는다. 악은 얼마나 교활하고 영리하고 애를 태우고 또 유혹적인지 모른다. 그리고 언제나 인간의 약점, 곧 자존심, 이기심, 탐욕, 나태, 허영심 같은 약점을 공격하고 또한 온갖 방법으로 인간을 속여서 하느님의 사랑으로부터 멀리 떼어놓고 있다. 인간이 눈을 크게 뜨고 이 세상 곳곳에 충만해 있는 악을 보기만 한다면 악이 얼마나 손쉽게 퍼져나가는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오늘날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인간은 악을 받아들이는 것을 배우고 있다. 악을 흥분에 넘치고 매력적이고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것으로 보도록 유혹하고 있다. 인간은 젊은이들에게 오락물을 통해서 악이 꽤나 괜찮은 선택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하여 오락물을 본의 아니게 어둠의 도구로 바꿔놓고 있다. 어린이들이 이른바 오락물 속에서 어른들이 범죄와 폭력과 성폭행에 연루되어 있는 것을 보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행위로 보기 시작할 것이다. 왜냐하면 어른들이 그런 오락물을 허용하고 지켜보기를 즐기고 흥분을 느끼는 이상 그런 식으로 행동해도 아무 상관없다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린이들은 어른들의 모범을 따른다. 만일 어린이들이 나쁜 일을 부모나 혹은 연상의 친구들에 의해서 좋은 일로 받아들여지는 것을 본다면 그것을 좋은 일로 받아들일 것이다. 자신의 방식으로 어린이들을 교육시키는 악마는 얼마나 영리한가. 그들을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어린이들에게 악을 교육시키는 악마는 얼마나 영리한 존재인가.
어린이들이 교묘한 방법으로 배운 그러한 가치관을 갖고서 자라날 경우 그러한 가치관을 생활화하게 된다. 곧 살인, 도둑질, 마약, 강간, 간음, 거짓말, 증오, 노여움, 폭력 등이 어린이들 일부에게 생활 방식이 된다. 대부분의 어린이들은 그 일부를 받아들이고 나머지 어린이들은 이러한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게 된다. 국가의 안전이나 소수민족의 권리라는 이름 아래 자행되는 범죄를 보아라. 금지되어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평화를 지지하고 하느님을 지지하고 사랑을 지지하고 희망을 지지하고 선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다. 하지만 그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보아라. 인간을 위한 참된 길을 추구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종종 구타당하고 살해당하고 치욕을 당하고 매도당하고 나약하고 쓸모없는 인간으로 낙인 찍히고 있다. 이것은 악이 선에 대하여 언제나 반응을 보여주는 방식이 아닌가. 악은 선에 대항해서 싸울 수가 없기 때문에 교활한 수법을 사용하여 선을 악으로 보이게 만들고 악을 옳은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선에 등을 돌리게 해왔던 것이다. 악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는 너무나도 명백하다. 악은 시간이 시작된 이래 언제나 똑같았으나 인류는 악에 대해 눈을 감고 있다. 악은 그처럼 떠들썩한데도 인류는 아직도 악이 어떤 것인지 보지 못하고 어떻게 인간을 속여서 파괴시키고 있는지를 알지 못한다. 인류는 이제 발걸음을 멈추고 자녀들과 자기 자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하고 있는가를 똑똑히 보아야 한다. 죄와 악의 길을 따라간다면 인류에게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지를 알아야 한다. 그 길은 단 하나의 운명으로 이끌어갈 뿐이다. 곧 영원한 고통과 영원한 어둠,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으로부터 영원한 이탈을 가져올 뿐이다. 만일 인류가 마음을 열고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님의 마음을 통하여 창조주와 하나가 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아름다움과 기쁨과 행복과 사랑을 볼 수 있게 된다면 그때 인류는 참된 본분과 참된 자아와 참된 정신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본분이란 사랑을 말하고 자아란 남의 요구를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고 정신이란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의 자유를 말한다. 이 자유는 인류에게 하느님의 자비와 은총의 옷을 입혀줄 수가 있다. 예수님과 손을 맞잡고 걸어갈 때 인류는 악마가 어떻게 자신을 속이고 있는가를 알게 될 것이고 선과 악 사이의 커다란 차이를 알게 될 것이며 눈에서 비늘을 제거할 수 있게 될 것이고 무거운 돌을 가슴에서 제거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악이 너무나도 명백하게 모습을 드러내게 되어서 자신이 받아들인 것이 얼마나 추악한 거를 알고 아연실색하게 될 것이며 자신이 부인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지금 인류가 짊어지고 있는 십자가가 제거될 것이며 그 영광스러운 날에 구하는 모든 사람 위에 하느님의 자비와 하느님의 용서로 말미암아 어지신 예수님의 성심이 환하게 빛날 것이다. 가정을 위한 기도. 마리아와 요셉에게 순종하시며 가정생활을 거룩하게 하신 예수님, 저희 가정을 거룩하게 하시고 저희가 성가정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가정생활의 자랑이며 모범이신 성모 마리아와 성요셉, 저희 집안을 위하여 빌어주시어 모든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시며 언제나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다가 주님의 은총으로 영원한 천상가정에 들게 하소서. 아멘. 삼 장 잘못 알고 있는 길. 천주 성부님의 메시지. 자비의 천주 성부님. 진리의 이해. 이 세상에는 단 하나의 진리밖에 없다. 그것은 하느님으로부터 나오는 진리이고 진리는 곧 하느님이다. 인류가 만든 믿지 않, 인류가 믿든 믿지 않든 간에 그것은 여전히 진리이다. 옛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믿지 않았으나 지구는 둥글다. 많은 사람들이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고 있다는 것을 믿지 않았으나 지구는 돌고 있다. 인간이 어떻게 생각하든 간에 진리는 진리이다. 이제는 다음과 같은 진리를 이해해야 한다. 한 처음에는 하느님밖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다.
별도 없었고 행성도 없었으며 가스도 없었고 미립자도 없었다. 하느님 밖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다. 창조주이신 하느님께서는 사랑으로 첫 번째 물질을 창조하시고 그 물질로부터 모든 것을 지어내셨다. 그 물질의 미세한 미립자가 폭발하여 덩어리가 된 것이라거나 하느님의 말씀에 의해서 덩어리가 되었다는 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느님께서 무에서 창조를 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인류가 받아들이건 받아들이지 않던 간에 그것은 진리라는 사실이다. 인류는 증거를 제시할 때까지 너무나도 많은 진리를 부정해왔다. 그리고 믿을 만한 증거가 나올 때까지는 조금밖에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압도적인 사실에 의해서 눈이 열릴 때까지 인류는 진리에 대해 계속 눈을 감아왔다. 이제는 지금까지 인류에 의해서 부정되어 왔던 근본적인 진리 중 얼마간을 똑바로 바라보고 논의를 할 때가 되었다. 인류와 우주의 참된 존재의 현실에 대해 인간의 마음과 가슴을 열 때가 되었다. 자비의 천주 성부님, 인류의 진화. 많은 사람들은 인류가 원숭이로부터 진화했다고 말하고 있다. 만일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 원숭이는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 원숭이는 원래 물고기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그들은 설명한다. 그렇다면 그 물고기는 어디서 온 것일까? 그 물고기는 작고 가느다란 세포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말한다. 그렇다면 그 세포는 어디서 나왔는가? 만일 그 세포가 가스에서 나온 것이라면 그 가스는 어디서 온 것일까? 한 처음에 모든 것이 하느님으로부터 나왔다. 어떤 동물이나 식물이 어떻게 진화를 했느냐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모두 하느님의 사랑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많은 과학자들은 인류가 원숭이의 형제라고 말하고 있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사실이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동반자, 친구, 도우미가 되라고 동물을 이 땅에 배치하셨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동반자나 친구나 도우미를 가족의 일원이라고 부르고 있지 않은가. 사람들은 동물들을 사랑을 가지고 대하고 있지 않은가.
인류는 이 지구상에서 독특한 존재이다. 이것을 아는 데는 그다지 많은 지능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만일 인류가 동물처럼 자연적인 진화를 통하여 생존을 성취했다면, 다시 말해서 시간을 통하여 진화한다는 이치대로라고 한다면 왜 다른 종류는 비슷한 특성을 성취하지 못했을까? 만일 인류가 원숭이로부터 온 것이라면 왜 원숭이는 인간을 좀 더 많이 닮은 것으로 진화하지 못했을까? 원숭이는 반드시 어느 정도까지는 인간을 뒤따라왔어야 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근본적인 구조, 근본적인 생명은 같기 때문이다. 따라서 시간이 흐를수록 원숭이는 인간을 더욱더 닮아가야 할 것이다. 그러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진리이신 하느님께서는 그런 방식으로는 디자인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다. 하느님께서는 사랑으로 창조하신 인간을 위한 낙원을 지어내셨다. 이 낙원을 당신의 자녀들이 사랑과 조화 속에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모든 식물과 동물을 가지고 아름답게 꾸미셨다. 하느님은 이 지상에서 존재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갖다 놓으시고 환경이 바뀌더라도 모두 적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드셨다. 하느님은 이 지상을 인류를 위해서 자력갱생하는 낙원으로 만드셨다. 이 땅의 자녀들을 받아들일 준비를 모두 끝내시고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리고 이 땅 위에서 사는데 필요한 몸을 주셨다. 그래서 동물들과 유사성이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왜냐하면 동물들도 인간과 같은 환경 속에서 살아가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유사성은 동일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모습대로 인간을 지어내셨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사랑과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셨다. 인간이야말로 하느님의 창조물이다. 하느님께서 인간을 당신의 자녀라고 부르심으로써 인간은 사랑 안에서 하느님과 함께 영원히 살도록 운명 지어졌다. 인간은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과 영원한 생명의 선물을 즐기도록 창조되었다. 그 자녀들은 하느님과 함께 있도록 만들어졌으나 하느님과 동등하지는 않다. 그 자녀들은 하느님의 사랑의 창조물이다. 인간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에게 너무나 많은 선물을 주셨다.
하느님의 독특한 창조물인 인간은 어떤 동물도 결코 도달할 수 없는 참된 사랑의 정신으로 발전해 가도록 만들어졌다.